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HDC는 뭐 15,000원까지 일단은 그냥 가져간다는 컨셉 유지하고요. 네이버는 지금 1차 박스 뚫고 2차 박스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째 바닥을 다지고 있고요. 펌텍코리아 10만원까지 본다. 콜마홀딩스 박스 돌파를 이제 하고 있고 121선 돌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매수 가능하고 이제 달리기 시작하는 어떤 시동을 걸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서부 T&D 121선 돌파를 해 올라가고 있네요. 이것도 지금 좋은 흐름이고, LG U 플러스 이것도 바닥 찍고 올라가고 있고요. GS 리테일 요 박스권을 지금 회복해서 저는 올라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요 박스권 지금 시간이 지나서 박스권 넘어갔고 이걸 좀 연장해서 이게 아닌데, 요렇게 따라오면 안 돼. 이렇게 됐다. 이렇게 해서 연장해서 보도록 하고요. 지금 박스권을 잠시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 있는데, 요거는 뭐 중장기 개념으로 계속해서 추적 관찰. 그다음에 대한항공, 박스권 상단으로 어느새 올라왔고요. 항공주가 관심 밖으로 이탈했지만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합병이 끝났고 전세계 승인이 모두 다 끝났기 때문에 대한항공은 흐름은 이제 좋을 일만 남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수급은 약간 분산 이탈, 분산 이탈, 분산 이탈 하다가 이제 모였다가 확 모이고, 모일 땐 또 확 모이고, 지금 이런 반복 상황인데 뭐 문제없이 중장기로 가져가는 데는 하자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 바닥 두 번 찍고 이제 다시 박스 상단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뭐 애초에 오픈 종목은 다 중장기로 가져가는 편안한 종목들만 하기 때문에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카카오뱅크는 박스를 이탈했습니다. 그러면 박스 1번은 끝났고 이제 2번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이제 2번으로 넘어갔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도 이 박스 요거도 지금 이제 2번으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카카오 게임은 별다른 반응이 아직은 없고요. 크래프톤, 이렇게 악재 만들어서 121선 한번 털어주고 다시 또 올라가는 크래프톤이 돈도 굉장히 잘 벌고 히트작이 있죠. 재밌어요. 그리고 저도 몇 번 해봤는데 현질을 굉장히 부드럽게 유도합니다. 예, 그래서 돈 잘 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현질을 아주 스무스하게 유도하더라고요. 아, 저도 할 뻔했습니다. 예, 요거 지금 박스권으로 본다면 박스권 잠시 나갔다가 왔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다. 여기 지금 121선 타고 올라가고 있다. 아직까지 뭐 중장기의 추세로서 건강하게 잘 가고 있고요. 진양폴리는 뭐 안 팔아도 되는 종목. 자, 태경, 예, 조만간에 박스를 지금 여기 박스 밑에서 대롱대롱대롱 지금 받아주고 있고, 한번 빵 뚫을지 아니면 아직 쌍바닥, 바닥을 굳이 따진다면 여기가 지금 바닥인 것 같거든요. 3 바닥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뚫을 때 되지 않았냐, 예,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지켜보겠습니다. 삼성 E&A 활발한 지금 계약 활동을 하는 걸로 보고 있고, 삼성 E&A 그 밑에 지금 상장 주식 중에 최근에 예, 어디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어디랑, 아, 태웅 로직스구나. 예, 태웅 로직스랑 계약하면서 뭐 이런저런 좀 활동은 잘 하고 있어요. 그리고 돈도 굉장히 잘 벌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박스 뚫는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가비아, 예, 조정의 시간이 왔고, 가비아는 지금 여기 61선 타고 지금 61선 살짝 이탈했는데 뭐 신경 쓰지 않고, 61선 이탈했으면 그건 박스냐? 예, 박스 하단으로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박스 하단. 자, 그럼 여기가 하나, 둘, 셋. 보통 이제 4번 아니면 5번 정도 찍고 가더라고요. 예, 지금 네 번째 찍고 있다. 예, 요거 한번 지켜보고 Shift S, 예, 저장 이렇게 해서 종목들 한번 보고, 마지막으로 인디F, 예, 인디F 니가 안 간단 말이야. 예, 그럴 리가 없지. 예, 지금 121선 살짝 깨놓고, 아, 대롱대롱 대롱대롱. 예, 여기 지금 박스권의 바닥을 지금 여기 어디까지냐, 딱 745원 대롱대롱 대롱대롱 여기 만들고, 예, 움직이면 그냥 이거는 빵빵입니다. 그냥 흐르는 거는 아주 기약 없이 질질질 흐르다가 회복은 빵빵. 예, 이거기 때문에 미리 탑승해 있어야 돼요. 지금 저점에서 미리 탑승해 있어야 되고, 지금 이 쌍바닥 찍는 이 타이밍이 바닥권이다. 예, 이렇게 보고 일단은 제가 기다리는 그 뉴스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